안녕하세요. 땅이랑농막이랑 이완입니다. 오늘은 전원주택을 지을 때 유의해야 할 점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원주택 건축 시 유의사항. 제가 양평에 전원주택 지으면서 직접 겪은 유의사항입니다. 부동산이나 건축업자들이 잘 알려주지 않아 낭패보는 사례들입니다. 12가지 정도 제가 요약을 해서 적어 드렸는데요. 전원주택 땅 구입 시 정부 수요 포장도로에 접한 땅을 사라. 땅은 도로가 가장 중요하죠. 다음은 전원주택 땅 구입 시 전봇대가 인근에 있는지 확인해라. 200m 이내까지는 전기 인입 비용이 무료입니다. 단 차량 진입이 가능해야 됩니다. 차량 진입이 안 되는 데는 전기 신청을 할 경우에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자, 세 번째, 전원주택 땅 구입 시 오수 하수 처리할 수 있는 구거가 내 땅에 있는지 확인해라. 오수는 빗물, 지붕 위로 해서 떨어지는 빗물, 땅에서 내리는 빗물 이런 거를 모아 가지고 배출할 수 있는 구거, 또랑이라 그러죠. 또랑이 반드시 있어야만 됩니다. 하수도 마찬가지죠. 정화조로 해서 정화한 물 버릴 수 있는 구거나 또랑 있어야 됩니다. 전원주택 설계 시 주방, 변기, 세탁기, 냉장고, 장롱 등 위치를 꼼꼼히 확인해라. 이 내용은 직접 집을 지을 때 주방은 몇 센치, 가로 세로 몇 센치, 그 다음 변기는 벽에서 얼마나 떨어뜨리고, 세탁기 크기, 뭐 냉장고, 장롱, 이런 걸 꼼꼼히 확인을 해서 설계하실 때 이 부분을 꼭 유의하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 전원주택 설계 변경 시 집을 짓다가 중간에 설계 변경할 경우에 변경 허가가 난 후에 공사를 해야 됩니다. 변경 허가 신청을 한 후에 해도 안 됩니다. 사전 공사라고 해가지고 지자체에서 알게 되는 경우 주변에서 민원을 넣어서 그럴 경우에는 다 뜯어내고 벌금을 받습니다. 여섯 번째, 다용도실. 설계 면적에서 빼는 경우가 많은데 민원이 들어오면 철거해야 하며 벌금이 나옵니다. 처음부터 건축 면적에 넣어야 합니다. 다용도실 보통 건축업자들이 다용도실은 준공 받은 다음에 그냥 해도 돼요. 이거는 현지인들은 대부분 용인이 되는데 외지인들은 이거 나중에 문제가 생깁니다. 처음부터 건축 면적에 넣어야 합니다.
일곱 번째, 건축업자 선정 시 직접 시공한 집을 방문, 꼼꼼히 살펴 시공 능력을 봐야 하며 하자 보수 기간도 보증보험으로 받아둬야 한다. 건축업자가 실제로 많이 집을 지어본 사람인지 옛날에 했던 그런 것도 방문해서 보시고 또 하자 보수 기간도 보증보험으로 받아두셔야 합니다. 여덟 번째, 공사가 지연되는 경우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지연 배상금 명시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아홉 번째, 자재 내역. 보이지 않는 지붕 안에라든지 이렇게 보이지 않는 자재는 다른 자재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재 내역을 받으셔가지고 제대로 된 자재를 쓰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도로와 지붕 처마는 50cm 이상 간격을 두어야 한다. 도로하고 지붕 처마 끝하고 50cm 이상 간격을 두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11번째, 주변 혐오시설 확인. 비가 온 뒤 잘 안 보이는 곳에서 축사 냄새가 나는 경우. 비가 온 뒤에 가보시면 멀리 보이지 않는 곳에 있는 양계장이나 돼지 축사 같은 경우 냄새가 납니다. 땅을 사시기 전에 한번 비 온 다음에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내 땅에 지하수가 안 나온다면 이러면 상당히 문제가 되죠. 하나하나 다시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원주택 구입 시 정부 소유 포장도로에 접한 땅을 사라. 중요한 얘기죠. 전원주택 단지로 개발하는 땅은 도로를 별도로 지분으로 매입해야 합니다. 오수 하수관을 낮게 묻어 공사 중 배관이 깨져 배수가 잘 안되는 부실 공사가 많으며 중간에 개발업자가 부도나는 경우 도로 준공이 안돼서 맹지로 남을 경우 건축허가 또는 준공이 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전원주택 단지 개발하는 땅을 분양받을 경우에는 도로 모양으로 돼 있는 그 부분은 지분으로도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도로가 준공이 된 땅을 사시는 게 안전합니다. 그 다음에 오수하수관을 본인이 만약에 집을 지을 경우에도 최소 1m 이상 묻는 게 안전합니다. 나중에 중장비가 들어왔을 경우 낮게 묻으면 오수 하수관이 다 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봇대 인근에 있는지 200m 이내에 전봇대 있으면 됩니다. 200m가 넘으면 1m당 추가요금이 43,000원 정도 추가요금이 발생이 됩니다. 세 번째, 전원주택 땅 구입 시 오수 하수 처리할 수 있는 구거가 내 땅에 붙어 있는지. 986 여기다가 건축을 할 경우 도로 다음에 구거가 있죠. 그러면 이게 정부 소유 도로일 경우에는 이제 절개를 해서 여기다가 연결을 하면 돼요. 마을 통행도로인 경우 마을 이장님하고 사전에 협의를 해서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도로가 자기 땅에 붙어 있는 이 1099 이 번지가 등기부 등본을 떼어보셔야 됩니다. 누구 소유인지. 그래갖고 별 모양으로 돼 있으면 정부 땅입니다. 아니면 뭐 양평군이라든지 가평군이라든지 그러면 상관이 없어요. 이 구거도 떼어보셔야 됩니다. 구거도 개인 소유 구거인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다 배출 못하죠. 그래서 반드시 붙어있는 도로하고 구거는 등기부 등본을 떼어서 확인하셔야 합니다. 전원주택 설계 시 주방, 변기, 세탁기, 냉장고, 장롱 등 위치를 꼼꼼히 확인해라. 그걸 명시를 안 하면요, 설계할 때 업자들이 설치할 경우 어떤 경우 변기를 벽하고 너무 바짝 붙여갖고 그래서 사용하는데 불편한 경우도 있고요. 또 장롱 같은 경우도 보면 방 크게 하고 미리 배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자, 전원주택 설계 변경 시 변경 허가가 난 후 공사해라. 처음에 건축 면적을 20평으로 허가받고 공사를 하다 작은 느낌이 들어 25평으로 늘리자 할 경우 설계 변경 제출하고 나서 공사를 바로 하면 안 됩니다. 허가가 난 후 공사를 해야 됩니다. 그 측량 사무실이나 건축사 사무실에서 그냥 해도 됩니다 라고 믿고 했다가 나중에 원상 회복해야 되고 벌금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쪽에서 책임져 주지는 않습니다. 본인이 알고 꼭 허가 난 후에 공사를 해야 합니다. 다용도실 설계 면적에서 빼는 경우가 많은데 나중 민원이 들어오면 철거해야 되며 벌금이 나온다. 처음부터 건축 면적에 넣어야 합니다. 지방에서 공사할 경우에 대부분 건축업자들이 다용도실은 설계 면적에서 빼는 경우가 많은데 외지인들은요, 처음부터 다용도실도 건축 면적에 반드시 넣어야 됩니다. 아니면 나중에 철거해야 되고 벌금 맞습니다. 자, 건축업자 선정 시 직접 시공한 집을 방문 꼼꼼히 살펴 시공 능력을 봐야 하며 하자 보수기간도 보증보험으로 받아둬야 한다. 사전에 건축업자 선정 시 그분이 직접 집을 지은 방문해서 꼼꼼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자보증에 대한 이행각서, 보증보험 이런 거 받아두시면 좋죠. 공사지연, 3개월 안에 집을 지어주기로 약속을 했으면 늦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 지연 배상금 꼭 명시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자재 내역 확인. 공사 중에 견적서에 명시된 자재들이 정확히 들어오는지 수시로 확인을 해야 합니다. 업자한테만 맡기지 마시고 공사할 때 누군가는 한 명 감독을 해야 됩니다. 자재가 정확하게 들어오는 건지. 그 다음 10번째, 도로와 지붕 처마는 50cm 이상 간격을 두어야 한다. 이거는 외벽이나 처마 마감선에서 0.5m 이상 띄워야 한다. 이거는 뛸 수 있으면 더 뛸 수 있는 게 좋아요. 최소 50cm 이상 반드시 띄워야 됩니다. 또 지붕 같은 경우에는 처마 끝에서 1m를 초과하는 경우에 1m를 제외한 나머지는 건축 면적에 포함이 됩니다. 만약 1.5m를 뺐다 그러면 50cm는 건축 면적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 11번째, 주변 혐오시설. 비 온 뒤 잘 안 보이는 곳에서 축사 냄새가 난다. 여기다 집을 지으려고 하는데 이 산 너머는 이제 가보기가 좀 힘들어서 안 가봤는데 비 오고 나서 가보니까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이 뒤로 가보니 축사가 있는 경우, 지방 같은 경우 잘 보셔야 됩니다. 그거 확인을 못하고 집을 지었다가 나중에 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내 땅에 지하수가 안 나온다. 물이 가장 중요하죠. 시골에서. 내 땅에 지하수를 파야 돼요. 그러니까 그 마을 수도가 연결이 된다든지 하면은 괜찮은데, 이제 그런 게 없을 경우에는 지하수를 파가지고 그 물이 나와야 되는데 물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땅이 이제 뭐 100평이나 200평을 샀을 경우 물이 안 나오면 다른 물 쓰는 사람한테 양해를 구해서 물을 써야 되는데, 중간에 수도선을 연결해서 끌고 오는데 중간에 남의 땅이 있으면 그분의 또 동의서를 다 받아야 됩니다. 시골에서는 동의서 받는 것이 엄청 어려워요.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경매로 땅을 낙찰을 받아가지고 뭐 농막을 놓는다. 그럴 경우에는 뭐 대공이 아니고 소공 파갖고 먹는 물은 괜찮아요. 소공은 어디든지 물은 나옵니다. 소공 같은 경우 한 200만 원 정도 가죠. 근데 주택을 지을 경우에는 대공을 파야 돼요. 그래야 제대로 된 물을 먹을 수 있는데, 일단 대공을 팔려면 비용이 지방마다 틀린데 800만 원에서 한 1000만 원 정도 듭니다. 그 다음에 물이 나오면 수질 검사를 받아서 합격까지 돼야만이 통과가 되죠. 만약에 부동산을 통해서 매매를 할 경우에는 특약사항에다가 지하수를 파서 물이 나오는 경우 그런 그 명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수질 검사까지 통과될 경우에 잔금을 치르겠다, 뭐 이런 식으로. 시골 분들 뭐 그렇게 하면 땅 안 판다고 하는 분들도 있는데 중개하는 부동산 사장한테 잘 얘기를 하셔가지고 계약서에 꼭 명기하시기 바랍니다. 시골에 집 짓기를 희망하시거나 나중에 건축하실 계획이 있는 분들 꼭 참고하셔서 나중에 낭패 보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